반갑습니다. 행복배달원 박부장입니다. 네, 오늘은 태풍 하이선의 영향으로 전국적으로 비가 많이 내리붓고 있습니다. 피해가 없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저는 오늘 태풍 바람을 타고서 대전에서 안산, 안산에서 모닝 차량을 또 알선으로 해서 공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지나가는 길은 서해안 고속도로 쪽으로 아산을 지나서 공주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 며칠 전 공주 초대교회 전도사님께서 차량을 구입을 하셔서 차량을 교회 앞에 딱 배달해 드리는데 옆에 지나가시던 어, 권사님께서 아유, 우리 딸도 지금 차가 필요한데 우리도 하나 해주세요 그러시더라고요. 이 차를 구입한다는 게 참 이렇게 쉬운 것만은 아닐 텐데 아, 이렇게 모든 것들을 또 믿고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더뉴모닝 럭셔리 바이퓨얼 가솔린과 아, 휘발유와 또 엘피지 차량을 겸용으로 쓰는 바이퓨얼 차량이죠. 전국적으로 차량을 알아보던 중에 안산에 가격도 좋고 차량 사고도 없고 어, 정말 옵션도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을 찾게 되어서 아침부터 서둘러서 안산을 가서 어, 타타 어, 한 부장님 좋은 분 만나 뵙고 차량을 인수인계 받아서 공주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어, 박 부장님은 어떻게 이렇게 손님들이 많으세요? 그런 질문들을 가끔 받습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참 부족한 또 별 볼 일 없는 그런 사람을 전국에서 믿고 찾아주셔서 늘 감사드립니다. 뭐 아실지 모르실지 <laughs> 그건 잘 모르겠지만 아, 제가 알기로는 전국의 어떤 어, 딜러님들 못지않게 많은 시간을 들여서 차를 알아보고 또 꼼꼼하게 점검하고 고객님들의 입장에서 정말 흠잡히지 않고 또 큰 부분의 수리가 없도록 기도하면서 점검하고 또 점검하는 게 아마 즐거운 자동차 박 부장의 어, 알선 또 고객님들이 많이 찾아주시는 이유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음, 비싼 차 또 저렴한 차 뭐 중요하지 않죠. 구입하시는 고객님들에게는 정말 어, 너무나 소중하게 아끼는 전 재산을 많은 비용을 들여서 구입하시는 거기 때문에 한치도, 어, 저의 그냥 마음을 갖고 차를 본다면 실수가 많겠지만 정말 어떻게 해서 모아오신 고객님들의 또 재산이고 돈이라고 생각하면 정말 대강대강 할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또 그런 마음으로 지금까지 해오고 있는데 그런 마음을 고객님들께서 정말 이해해 주시고 알아주셔서 지금까지 십육 년여가 되는 동안 정말 고객님들께서 저를 먹여주시고 도와주신 거 감사합니다. 어, 차를 많이 판매한다고 팔았지만 아직까지도, 어, 자동차나 저의 집이나 제대로 된 것이, 어, 없습니다.
약 사백 미터 전방에 시속 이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뭐 그 돈 모아서 뭐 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으시더라고요. 그냥 네, 함께 나누려고 많이 하고 또 주변 분들, 어려우신 분들 많이 나누다 보니까 아직도 제대로 된 저의 차도 없고요.
약 삼백 미터 전방에 시속 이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이어서 신호 개시 삼 번 좌회전입니다.
뭐 갖춰진 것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늘 고객님들께 감사한 마음으로 또 오늘도 초대교회 또 윤 권사님께 차량을 잘 전해드리겠고요. 그리고 이렇게 정말 믿어주셔서 또 감사드립니다. 전국에 계신 또 믿어주시는 고객님들께 늘 감사드리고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빗길에 차량 잘 전달해드리고 따뜻한 차 한 잔 얻어먹고 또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시간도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사모님. 박 부장입니다. 네, 지금 요거 모닝 차량, 아, 바이퓨얼 이천십육 년 유월식이고요. 이만 칠천 킬로미터 지금 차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지금 외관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비가 와서 좀 더 자세히 보고 있고요. 색상은 화이트 흰색이고요. 바이퓨얼, 가솔린과 엘피지 함께 쓰는, 어, 연료 사용 차량입니다. 타이어 앞뒤, 어, 다 지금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어, 살아 있고요. 네, 지금 외관 특별히 스크래치는 없습니다. 네, 보시고 다음에 실내 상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에는 차량 실내 옵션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전동 접이식 미러, 브라운 시트 있고요. 네, 내부에 보면은 후방 카메라, 예, 크루즈 컨트롤, 예, 블루투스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지금 후진 기어 넣어볼게요. 예, 후진 기어 넣으면은 후방 카메라 어, 되고요. 예, 이쪽에 보시면은 예, 지금 어, 열선 여기 예, 좌우 열선 들어가죠. 네. 그리고 지금 대체적으로 뭐 여기 사이드 에어백 들어가고 있습니다. 양쪽에 다 들어가고요. 옵션 작동 상태는 다 정상적입니다. 예, 가죽 시트 들어가고요. 네, 그 다음에는 예, 실내 비흡연 차량이고 깔끔하네요. 예, 엔진룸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엔진룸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배터리 정상적으로 작동되고요. 구동액은 현재 뜨겁습니다. 그래서 열어보지는 못하고, 예, 미션 오일, 예, 자세히는 보이지 않을 텐데 예, 깨끗합니다. 예, 그리고 엔진 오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엔진 오일 상태도 네, 지금 맑고 깨끗합니다. 그리고 네, 워셔액, 예, 지금 워셔액 어, 사용했는데 지금 정상적으로 다 들어있고요. 네, 엔진룸 무사고 차량 다 예, 정상으로 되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